기도라는 것은 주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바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신뢰 속에서 우리가 주님께 어떤 심각한 얘기도 하고 하루에 있었던 일도 고백을 할 때가 있는 거예요. 왜? 신뢰가 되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만 들어주시고 끝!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거기에 응답해 주시고 실현해 주시는 겁니다. 그게 은혜가 되는 것이고 그게 위로가 되시는 것이고 그게 어떨 때는 치유가 되는 것이고 어떨 때는 내 마음의 평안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고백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주님이 해 주셨군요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 주님이 해 주셨군요 하는 겁니다. 근데 마음이 흐트러지고 그리고 복잡하고 관계가 좀 서먹서먹하고 낙담이 계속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런 문제들을 점검을 꼭 해볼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을 들었을 때 우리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잘 하세요. 우리 일본에서 오신 분들도 저희 교회 분들은 기도를 열심히 잘 하세요. 근데 잊어서는 안 될 부분들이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 응답해 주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왜? 정말 우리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예수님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봐 주시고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관심을 쏟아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사람하고 전화 통화하죠? 얼마 정도 하십니까? 남자분들은 그렇게 오래 전화 안 해요. 한 15분이면 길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용건만 얘기를 하죠. 근데 여성분들은 정말 친한 사람 내 얘기를 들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위로해주고 그러면 정말 보이지는 않지만 그 목소리를 통해서 마음과 마음이 와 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짧게 느껴지는 겁니다. 왜? 신뢰하니까. 사람들 관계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근데 서먹서먹 한번 해보세요. 저 사람이 내 얘기 듣고 있나? 그러면 오래 전화 못해요. 하더라도 마음의 평안이 없어요. 위로가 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떤 맺혀져 있는 것들, 묶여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건 얼른 없애야 됩니다. 주님께 나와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면서 그 막혔던 것이 뻥 뚫렸을 때 여러분이 좋은 친구들과 전화하면서 기뻐하듯이 우리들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그러니까 기도를 대화라고 좀 생각을 하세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전화를 하면서 우리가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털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결과로서 주님이 위로하심을 주십니다. 힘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들 마음속에서 주님이 하셨군요 하는 거예요. 주님이 하셨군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이 고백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면서 그 기도 내용을 기억하면서 주님이 하셨군요. 주님이 도와주셨군요. 이럴 때 우리가 영적으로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도 믿음 생활할 때도 영적으로 교만한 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기도와 믿음 생활은 하나님이 그걸 받지 않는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세요. 아주 중요한 것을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볼까요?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2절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2절. 바리새인과 당시에 좀 직업이 좋지 않았고 그리고 핍박받았고 멸시받았던 같은 유대인이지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 창녀와 세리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두 사람을 비유를 하면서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한 200만, 300만 정도 됐어요. 그 당시. 그리고 바리새인, 그중 유대인 중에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은 바리새파죠. 한 6천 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한 1% 안에 있는 0.5% 안에 들어가는 아주 우수한 인재들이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신학적으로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유대인으로 태어나면 모두 구원을 받는다 하는 겁니다. 의롭게 되었다. 회개할 필요가 없다. 회개는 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사람들이 하는 것이야. 이렇게 가르쳤어요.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다. 우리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의로운 자야. 이렇게 바리새인들은 가르쳤고 그렇게 믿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기도는 회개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저 이거 지켰습니다. 이거 했습니다. 이거 했습니다. 이거 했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죄가 용서받는 것 아닙니다. 의롭게 되는 것 아닙니다 하는 것을 저희들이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요즘 얘기로 하면 여러분 세례 받았습니다. 교회에 옵니다. 아버지가 장로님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자녀들은 주일학교 때부터 교회에 왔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저 이거 예배 드렸습니다. 예배 빠진 적 없습니다. 헌금 생활 잘했습니다. 봉사 생활 잘했습니다. 근데 그 중심에 예수님이 빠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으로 교만해지고 의롭게 되지도 못한다 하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주 비유를 잘 하잖아요. 자기를 그냥 의롭다고 믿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게 바리새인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겁니다. 나는 의로우니까 저 사람 지옥 갈 거야 하면서 세리를 그리고 이방 사람들을 그렇게 멸시하는 사람이 있었다 하는 겁니다. 이걸 비유로 들어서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에게 또 오늘날 저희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10절 말씀을 볼까요? 두 사람이, 바리새인과 세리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아주 직업이 극과 극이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서 하나님 일반적으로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 구별된 사람들 바리새인, 하나님도 제일 먼 사람들 저 세리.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떻게 해요? 기도를 한다 그러면 우리들은 바리새인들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알고 계시는 겁니다. 바리새인의 마음을 알고 있었어요. 세리의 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11절 볼까요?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이나 세리나 창녀 이거 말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의롭지 못한 것, 간음, 율법에 나와 있는 것들 이런 거 잘 지켰습니다 하는 거예요. 나는 토색과 남의 물건 훔치지 않았다, 뺏지 않았다, 불의하지 않았습니다. 간음을 하는 그런 자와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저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래요. 나는 일주일에 2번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도 냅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것, 회개라는 기도는 하나도 없죠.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빠져나가니까 율법만 남아있고 이거 지켰습니다. 이거 했습니다. 이거 안 했습니다. 저 잘했죠? 저 괜찮은 사람이죠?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당시에 유대인들 사람들 속에서 경건한 사람이 지켜야 할 세 가지 항목이 있었어요. 그게 마태복음 6장에 나오는 구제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는 사람입니다. 금식을 하는 사람이에요. 일주일에 2번 금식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서 구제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시간 속에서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 이 바리새인들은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나는 경건한 사람이다. 바리새인들이 구제도 잘했죠. 기도도 했죠. 금식도 했어요. 근데 거기엔 하나님이 빠져 계셨어요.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게 하나님이시고, 긍휼한 가난한 사람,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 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주셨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거죠. 그리고 금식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저에게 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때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기도하는 곳이나 금식하는 곳이나 그리고 구제하는 곳에 빠져버리니까 드러나는 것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빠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영적 교만에 빠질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렇지 않을 겁니다. 우리 와카야마 제일교회 성도님들 지금 영적 교만에 빠져 있는 분들은 거의가 아니라 없죠. 정말 순수하게 믿음 생활하는 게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 이런 복을 주신 거 감사하고 말씀과 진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 감사하다고 이런 감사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셨죠. 주님이 그렇게 빚어 주셨죠. 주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셨죠. 감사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빠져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간파를 하고 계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뜻 들으면 저 사람들 믿음 괜찮은데 역시 의로운 사람인데 이렇게 들릴지 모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렇게 썩 좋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6장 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믿음 좋다고 했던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마태복음 6장 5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위선자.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거 하나님이 빠져 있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구제를 할 때도 사람을 보고 하는 겁니다. 금식을 할 때도 사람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빠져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도 역사해 주시는 것도 지혜를 주신 것도 고백할 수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5절 마지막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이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빠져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다 하는 거죠. 근데 이에 비해서 세리, 이게 참 당시에도 그렇고 그 당시에 세리의 직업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만약에 세금을 1,000행 정도 내야 된다고 한다면 2,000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1,000행은 자기 호주머니에 넣고 1,000행만 로마에 이제 거기에 납부를 한 거죠. 그런 일을 해서 백성들에게 되게 원한을 삼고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이방인과 같다 이렇게 여겨졌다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세리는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일하는 것이 역시 하나님 보기에는 이게 맞지 않죠. 갈등이 있는 거죠. 괴로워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하늘도 쳐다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죄인이 왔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회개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이렇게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 믿음 안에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는 거죠. 정말 죄 안에서 갈등에 있지만 주님 긍휼히 여겨달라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마태가 이 세관이었습니다. 세리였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라는 사람도 세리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그들의 삶이 바뀌었어요. 이 사람들도 예를 들어서 얘기하지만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삶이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14절에 여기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두 사람의 기도를 듣고 그 죄를 용서해주고 의롭다, 옳다 이렇게 인정해 주실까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세리죠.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세리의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고 예수님이 그것을 듣고 용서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그의 집으로 세리는 용서를 받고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리의 마음속에는 어떻게 용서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용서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감사합니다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곳에 용서해 주셨던 그곳에 예수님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농사를 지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일을 하고 비료도 주고 심고 다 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셨죠. 고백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힘든 문제가 해결됐을 때 여러분 노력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셨죠. 하나님이 하셨죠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에게 평안이 옵니다. 우리에게 막힌 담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복잡한 것이 정말 심플하게 됩니다. 삶이 흐트러졌던 것이 정돈이 된다는 거예요. 14절, 누가복음 18장 14절에 의롭다 여김을 받은 사람은 세리라고 합니다. 바리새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저 괜찮죠? 바리새인처럼. 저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중에서도 바리사이파에 들어가 있는 아주 0.5% 안에 들어있는 믿음 좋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영적으로 교만해졌을 땐 낮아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는 겁니다. 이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자기를 낮추는 자가 과연 뭘까? 하나님이 하셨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죠? 하나님이 정말 건강을 지켜주셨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은혜를 주셨죠? 이 고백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일해서 가정을 이끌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이 하셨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죠? 하는 거예요. 이게 낮아지는, 자기를 낮추는 자입니다. 그러면 그때 주님이 높이 사용해 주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귀한 거예요. 말씀을 이제 좀 맺으려고 합니다. 아침에 사모님과 함께 기도를 합니다. 제가 한국어로 하고 사모님이 일본어로 기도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빠진 것이 있으면 사모님이 거기를 또 보충하면서 교회와 와카야마 지역과 여러분들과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꼼꼼하게 기도를 합니다. 그럼 반드시 그것이 응답되어지는 것이 있어요. 그럼 반드시 그 다음 날이나 일주일 후나 한 달 뒤나 주님이 응답하셨죠. 주님이 그렇게 해주셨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한 주간 여러분 사시면서, 앞으로 사시면서 꼭 이거 놓치지 마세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셨죠. 이렇게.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놓쳐버리면 하나님과의 대화가 재미가 없어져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셨죠. 저 마음속으로 참 불순한 생각 많이 했는데 주님 용서해 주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알았다, 아들아, 딸아 하면서 용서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용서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 마음이 지금 편안해요. 감사합니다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성경 구절 한 구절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고 그 순종의 모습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구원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근데 매일마다 우리는 생각으로 불의한 것을 저지르고 있어요. 그때 요한 1서 1장 9절, 성경 맨 뒤쪽에 요한 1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여러분과 저가 어떤 생각이나 행동을 범죄를 하면 그것을 고백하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의롭지 않은 생각이나 행동에서 깨끗하게 해 주신다고 하세요. 우리의 불순한 생각, 복잡한 생각, 흐트러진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요? 마음이 평안이 오는 거예요. 평안이 오면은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눈을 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과의 전화통화, 대화가 기쁘게 되는 거예요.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 주시는 거 감사하고 기쁨 주시는 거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예수님 안에서 저희들 회개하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해주셨죠? 용서해 주셨죠? 힘 주셨죠? 쉼 주셨죠? 감사합니다. 그것을 고백할 줄 아는 저와 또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축복을 맛보았을 때 주님이 일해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